꾸리꾸리한 날 무조건 생각나는 요 겉바속촉 고기완자전, 오늘은 이거예요. 먼저 돼지고기 다짐육 400g 준비했고 달큰한 양파 반개 잘자라게 다져 넣으면 식감 최고, 감칠맛 살려줄 대파 반대도 잘자라게 썰어 넣고 오늘의 얌얌 팁, 요 땡초 한 무더기 다져 넣어주면 씹을 때마다 구미가 싹 땡기는 게 느끼함 싹 잡아줘서 술술 들어가걸랑요. 감자 전분 6, 부침가루 하나, 다진 마늘 2, 계란 2알, 미림 2, 후추 톡톡 듬뿍, 굴소스 2까지 넣고 쪼물쪼물 버무려주면 반죽 끝! 요렇게 수저로 펐을 때 요만큼 되직한 게 딱 맞아요. 요대로 팬에 기름 자작히 둘러서 예열한 다음 한 스푼씩 크게 올려서 대충 모양 잡아주고 센 불 안 돼요. 중불 유지하면서 짜글짜글 구워주는데 요렇게 홍고추 쬐끔 올려주면 비주얼 확 살잖아요. 앞뒤로 노릇노릇 구워주면 비주얼이 진짜 기가 막히지 않나요? 한 접시 그득 담아내면 광장시장 뺨치는 고기 완자전 완성! 반 싹 갈라서 속 봐주면 육즙 잘잘 겉은 바삭 진짜 쭉쭉 들어가는데 느끼할 때쯤 씹히는 땡초가 구미가 그냥 싹 땡겨줘서 이건 진짜 한 접시 안 비워낼 수가 없어요.